노인 근육량 유지 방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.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육량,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? 60세 이후부터는 매년 약 1에서 2%씩 근육량이 감소한다고 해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릴 5가지 방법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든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충분한 단백질 섭취예요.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서 식사량이 줄어들죠. 특히 고기 같은 단백질을 잘 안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큰 문제예요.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하루에 체중 1kg당 1.2에서 1.5g의 단백질 섭취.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이시라면 하루 72에서 90g, 한 끼당 25에서 30g씩 나누어 드세요. 추천 음식들 알려드릴게요. 계란 2개는 약 12g, 두부 100g 약 8g, 닭가슴살 100g은 약 23g, 생선, 콩류도 좋아요. 소화가 어려우시다면 부드러운 계란찜, 생선살, 두부 요리부터 시작해보세요. 두 번째는 근력 운동이에요. 나이 들어서 무슨 헬스장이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. 1. 의자 스쿼트 15회 3세트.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. 허벅지, 엉덩이 근육 강화. 2. 벽 팔굽혀펴기 10에서 15회 3세트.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. 팔과 가슴 근육 강화. 3. 계단 오르기. 매일 10에서 15분. 전신 근육 활용. 중요한 점 알려드릴게요. 주 2에서 3회 격일로 하세요. 처음엔 가볍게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. 근육이 아프면 하루 쉬어주세요. 세 번째, 꾸준한 걷기와 일상활동이에요. 근력 운동만큼 중요한 게 유산소 운동인데 가장 쉬운 게 걷기죠. 효과적인 걷기 방법. 하루 30분, 주 5일 이상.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. 계단 이용하기, 먼 곳 주차하기. 일상에서 근육 사용하기. 청소, 정원 가꾸기. 손자 손녀와 놀아주기. 장보기 가방 들기. 요리하면서 서있기. 이런 일상 활동들이 모두 근육 유지에 도움이 돼요. 특별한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의 일부로 만들어 보세요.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함께 말씀드릴게요. 충분한 수분 섭취. 하루 1.5에서 2리터 정도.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세요. 근육 회복과 단백질 합성에 필수예요. 질 좋은 수면이 중요합니다.
하루 7에서 8시간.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는 꼭 주무세요. 성장 호르몬 분비로 근육 회복이 일어나거든요. 많은 분들이 운동과 식사에만 신경 쓰시는데 수분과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. 자, 정리해드릴게요. 1. 충분한 단백질 섭취 하루 체중 1kg당 1.2에서 1.5g. 2. 꾸준한 근력 운동 주 2에서 3회. 3. 매일 걷기 하루 30분. 4. 수분 섭취 하루 1.5에서 2리터. 5. 충분한 수면 7에서 8시간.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. 하루 이틀의 변화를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 2에서 3개월은 꾸준히 해보세요. 그리고 혈압약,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운동 전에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가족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. 건강한 노후 함께 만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